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 위치한 더그린 가든센터를 방문해 보았습니다. 이곳 더그린 가든센터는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만큼 유명한 곳인데요. 저도 오늘 한번 처음으로 방문해 보았습니다. 오프라인 매장도 있지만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식물 판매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곳 중 한 곳인데요. 오프라인 매장은 설, 추석, 명절 당일날만 휴무고 나머지 날에는 오픈이라고 합니다. 전화 상담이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인 것으로 보아 매장 방문도 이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마트 스토어 주소와 오프라인 매장 주소 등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써두겠습니다. 더보기란이란 영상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어요. 그럼 더그린 가든센터 오프라인 매장에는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가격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식물들이 있어서 제 눈에 예뻐 보이는 식물들 위주로 카메라에 담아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온 식물이 율마였습니다. 이렇게 작은 포트에 담겨있는 이 율마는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 율마랑은 좀 달라요. 원종 율마라고 해서 아델라 율마라고 합니다. 숫 율마라고도 하는데 작은 포트에 8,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설명드리면서 가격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여기 이름표에 제가 비춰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식물은 요즘에 굉장히 인기 있는 무늬 율마입니다. 이렇게 새순 부분에 희끗희끗하게 아이보리 색깔의 무늬가 들어가서 저도 한번 키워보고 싶은 그런 무늬 율마입니다. 그리고 옐로우봉, 이거는 제가 홍천 노지에서도 이제 월동 테스트로 키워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색깔이 이런 버건디 색이지만 봄부터 여름까지는 완전히 샛노란 그런 색감을 갖고 있어서 예쁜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만 볼 수 있는 꽃배추도 이렇게 보이고요. 뒤에는 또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습니다. 올리브 나무도 볼 수가 있고요. 다른 나무 종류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겨울꽃 하면 또 요 꽃이 빠질 수가 없죠. 시클라멘인데요. 빨간 색깔 꽃도 있고 분홍 색깔 꽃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 두 가지 색깔밖에 없는데 나중에는 뭐 흰 색깔, 뭐 빨간색이랑 흰색이 들어간 그런 시클라멘도 있으니까요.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른 화훼 시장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리사 호야입니다. 그리고 칼란디바일 거예요. 이게 카랑코에랑 좀 비슷한 건데 겹꽃을 피우냐 홑꽃을 피우냐에 따라서 겹꽃은 칼란디바, 홑꽃을 피우면 카랑코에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칼란디바 옆에는 꽃베고니아가 있어요. 굉장히 예쁜데 장미꽃이랑 흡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꽃 피우기도 굉장히 쉬우니까 하나씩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율마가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런데 요 율마는 아까 보신 율마랑 조금 색감이 다를 거예요. 황금 율마라고 해서 노란빛이 조금 더 들어간 율마인데요. 색감이 조금 강해서 그런지 가격도 살짝 더 높은 가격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여러 가지 나무 같은 것들을 화분에 심어서 키우시는데요. 샘플로 이렇게 키우라고 보여주시는 그런 화분들입니다. 이제 콜레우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요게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품종이 굉장히 많았어요. 가격은 모두 4,000원이었습니다. 이거는 외목대로도 키울 수 있는데 이렇게 꽃대가 나오면 이제 거기서 키는 다 자란 거예요. 요거는 또 컴뱃이라고 부르는 품종인데 아까 옆에 봤던 것보다 조금 더 화려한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콜레우스 사이에 이렇게 무늬싱고니움도 보이는데요. 요것도 잘 키우면 키가 굉장히 커지고 덩굴성으로 잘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이 뒤에도 콜레우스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얘는 촉수가 조금 많아서 비쌀 줄 알았는데 미카노피라는 품종인가 봐요. 요거는 큰데도 가격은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제 눈에 가장 예뻤던 요 겨자색 카레색을 띠고 있는 세턴스링이라는 품종인데요. 요것도 가격은 4,000원으로 동일했습니다. 색깔이 예뻐서 한참 들여다본 그런 콜레우스였어요. 그리고 더그린 가든센터에는 베고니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하기 힘든 베고니아들을 여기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얘는 야노나리라고 부르는 품종인데요. 약간 연잎 베고니아랑 비슷한 그런 베고니아였던 것 같습니다. 예쁜 것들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프라우 호프만, 이게 독일어예요. 호프만은 이름이고 Frau가 미세스, 미스 요런 여성을 표현하는 그런 단어인데 독일 품종인가 봐요. 그리고 요거는 이름을 한번 볼게요. 미스 루지에나. 요거는 가격이 적당한 것 같아요. 근경성 베고니아인 것 같은데 이 뒤에는 이제 골뱅이 같은 베고니아들인데 요것들은 조금 비싸요. 이 슈퍼컬이란 품종이 15,000원이고 그 옆에 조금 더 화려한 색감 얘는 좀 더 비쌀 거예요. 댄스 오브 드래곤 얘는 23,000원이네요. 확실히 옆에 거보다 색감이 조금 보기 힘든 그런 색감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는 무늬가 이제 없는 민자인데 다크맘보, 확실히 가격이 조금은 옆에 있는 화려한 애들보다는 저렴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제 눈에는 굉장히 예뻐 보였어요. 엘라마르 가리테라는 품종이었는데 가격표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거 엑조티카, 요건 없어서 못 구하는 품종입니다. 저도 이거를 집에 데려갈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아직은 하얀 땡땡이만 키워보는 걸로 하고 그냥 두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이 옆에 두 가지 품종이 있는데요. 이름표가 없었습니다. 제 눈에는 굉장히 예뻤는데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얘도 이름표가 없고 이 뒤에 있는 것도 이름표가 없는데 저 둘 중 하나는 아야라고 하는 품종이에요.
아야가 품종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요즘에 사람들이 없어서 못 구하는 베고니아 중에 하나인데요. 얘가 모리스 아메이예요. 핑크 색깔 땡땡이를 가지고 있어서 인기가 굉장히 높은 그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들을 또 보고 좀 특이한 걸 찾았어요. 이거는 무슨 호피무늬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색감이 굉장히 특이했는데요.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플레베자라는 품종인데 가격이 32,000원으로 조금 비싼 품종인가 봅니다. 그리고 옆에는 덩치는 큰데 얘가 가격이 조금 저렴했어요. 헬렌 튜펠이라는 품종인데 얘는 한 포트에 10,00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지금 요거 하나 소개를 더 해드릴게요. 로즈샴이라고 하는 품종인데요. 저도 얼마 전에 잘라서 물꽂이로 키우고 있는 품종인데 검붉은 잎에 은색 땡땡이가 들어가서 굉장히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선반에는 굉장히 대품의 이 베고니아들을 키우고 계세요. 요것들은 이제 샘플로 요것도 전시용인데요. 가끔 중복되는 개체가 있으면 분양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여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저것도 굉장히 잎이 화려해요. 그리고 칼라데아들도 있었어요. 진저라는 품종인데 요건 잎에 꼭 그 볼펜 지우는 화이트로 찍찍 그어놓은 그런 느낌이고요. 제브리나라는 칼라데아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갖고 가고 싶었던 건데 오르비폴리아예요. 꽤 커서 가격이 좀 비쌀 줄 알고 잎을 살짝 들춰봤더니 생각보다 저렴해서 정말 들고 갈까 말까 하다가 집도 좁아져서 그냥 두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레이니아를 볼 수 있었어요. 요거는 지금은 살짝 인기가 조금 줄었는데 작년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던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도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거는 브레이니아의 변종으로 볼 수 있는데요. 소코라코입니다. 조금 분홍빛이 들어가서 가격이 조금 비싸요. 제가 말씀드린 거랑 조금 반대일 수도 있어요. 소코라코가 원종이고 브레이니아가 변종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지금 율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율마가 벌써 세 번째 나오는데요. 굉장히 건강해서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이거는 히메 몬스테라예요. 그런데 제가 느끼기로는 일반 히메는 아니고 실버 메탈이라고 해서 잎이 약간 옥색 빛을 띠는 그런 히메 몬스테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싱고니움을 하나 볼 수가 있어요. 요것도 인기가 많은데 이게 어린 거예요. 더 크면은 꼭 토끼귀처럼 이렇게 잎이 커지면서 볼록해지는 그런 싱고니움입니다. 옆에는 이게 디펜바키아 윌슨일 거예요. 이렇게 토분에 심어진 상태로 판매를 하는데요. 약간 미니 바나나 같은 느낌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토분 때문에 가격이 나가는 줄 알고 저 뒤에 그냥 플라스틱 포트에 있는 애도 한번 들어서 봤는데 여기는 가격표가 없었어요.
그리고 브렌티아넘인데 요거는 필로덴드론이에요. 요건 갑자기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름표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개발선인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확한 이름은 개발선인장이 아니고 가재발선인장이에요. 제가 개발선인장, 가재발선인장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요. 꽃의 모양도 조금 다르고 개화 시기가 조금 다릅니다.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필로덴드론 버킨입니다. 이거는 건강 상태가 매우 좋아 보여서 한번 찍어봤고요. 사실 여기는 고사리 존이에요. 여러 가지 고사리들이 많았는데 요즘에 고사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요거는 옷불석이라고 하는 고사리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아비스 고사리랑 좀 비슷한데 더 프릴이 많은 그런 고사리였습니다. 품종 이름은 코브라라고 해요. 이렇게 새 잎이 올라올 준비를 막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잎에 하얀 색깔 무늬가 들어간 고사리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화훼 시장에서도 많이 봤었는데 이름이 아지리 고사리예요. 요거는 색감이 굉장히 예뻐서 고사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한번 키워보고 싶었던 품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사리의 이름이 블루스타예요. 요것도 이제 보스턴 고사리에 이어서 인기가 많은 품종인데 사실 저는 그렇게 이쁜지는 모르겠어요. 옆에 또 보시면 이게 아마 트리컬러 고사리일 거예요. 트라이칼라 고사리인데 잎이 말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특이한 색감을 띠고 있긴 했습니다. 옆에는 트란카툴라 고사리도 보이고요. 또 옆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색감이 특이한 고사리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요건 약간 유칼립투스 잎 색깔이었는데 다바나 고사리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은 아까 코브라랑 조금 비슷한데 뭔가 잎 끝에만 프릴이 이렇게 형성된 고사리입니다. 요거 이름표를 한번 살펴볼게요. 레슬리라고 부르는 고사리입니다. 그 옆에 묘이 고사리가 있어요. 고양이 발톱 고사리라고도 하는데요. 꼭 이 잎 밑에 있는 저 밑둥 부분이 고양이가 발톱을 숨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엽형 사자라고 불리는 고사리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는 국민 고사리죠. 보스턴 고사리들이 이렇게 연두 색깔을 예쁘게 띠고 있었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어요. 요거를 몇 개를 합식해서 키워도 굉장히 풍성하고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대품의 라벤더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비매겠죠. 그냥 한번 예쁘게 보시고요. 베고니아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푸토엔시스라고 부르는 건데 이렇게 커집니다. 사실은 조금 비슷하지만 다른 품종인 고에고엔시스인데요. 둘 다 이렇게 연잎처럼 커지는 베고니아입니다.
그리고 루비 네클레스 대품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화질이 점점 나빠지고 있죠. 지금은 멕시코 소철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해가 갑자기 졌습니다. 그래서 형광등에 의지를 해서 찍다 보니까 화질이 점점 안 좋아져서 급하게 영상을 마무리를 짓는 중입니다. 이렇게 토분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서 토분도 사서 분갈이를 해서 가실 수도 있고요. 토분 가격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을 여기서 슬슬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더 많은 품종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다음에 조금 더 일찍 찾아서 더 많은 품종, 예쁜 식물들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